네, 안녕하세요. 말할 수 없는 비밀에서 유준 역을 맡은 도경수입니다. 오늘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말할 수 없는 비밀에서 정아 역을 맡은 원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서 저희 영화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시선은 좌측부터 네, 네, 가운데 중앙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옆으로 대기해 주시면 이어서 도경수 배우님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선은 좌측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가운데 봐주시고요. 예, 오른쪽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도경수 배우님 잠시 그 자리에 기다려주시고 원진아 배우님 함께 올라와 주셔서 네, 이인 컷 진행하겠습니다. 네, <laughs> 두 분 시선 예, 좌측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가운데도 부탁드리고요. 네, 오른쪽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로맨스 영화니까 가운데 보시고 하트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laughs> 네, 오른쪽으로도 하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좌측도 필요하다고 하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두 분 잠시 계시고 신예은 배우님까지 예, 올라와 주시면 예, 배우 삼 인 컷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